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본문은 룻기 삼 장 구 절입니다. 자, 위에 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ויאמר מי את. 자, 첫 단어는 אמר 동사. 저희 굉장히 많이 보죠. קל ויקטול 삼 인칭 남성 단수. 그리고 그가 말했다입니다. 자, 지금 보아스는 자기 발치에 누워있는 여인을 발견했고 이제 그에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가 한 말이 뭐냐면 너는 누구냐? 자, מי는요 누구라고 하는 의문사이고요. 그 다음에 את는 어, 너인데 지금 이 단어가 어, 문법적으로 맞으려면 마지막에 쉐바가 있어야 하는데 지금 쉐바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럼에도 저희가 어, 이 문장을 해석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고요. 자, 너는 누구인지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아마 이제 룻이 뭔가 대답을 하겠죠? 자, 밑에 절 읽어보겠습니다. ותאמר אנוכי רות אמתך ופרשת כנפך על אמתך כי גואל אתה. 자, 첫 단어는 이제 위의 단어와 똑같은데 요드가 타브로 바뀐 거죠. 자, אמר의 ויקטול 삼 인칭 여성 단수. 그리고 그녀가 이제 말했습니다. אנוכי, 나는 일 인칭 대명사이죠. 나는 룻, 룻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번역해도 큰 문제는 없을 텐데 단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당신의 여종인 네, 룻입니다. 라고 대답하고요. 그런데 갑자기 그 다음에 자, 칼 베카탈 문장이 등장했습니다. 자, 이 인칭 남성 단수. 자, 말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 베카탈이 등장했어요. 자, 미완료 형태로 번역할 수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여기서 왜 등장했을까? 조금 어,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 베카탈 같은 경우에는요. יקטול과 같이 할 수 있다, 뭐뭐일 수 있다, 해야 한다, 할 것이다 라는 어떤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상황에서 룻은 이 단어를 통해서 펼칠 수 있다, 펼칠 일일 수 있다, 펼쳐야 한다, 펼칠 것이다. 약간 이런 의미를 뭔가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지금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베카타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맥에서 보자면 아마도 삼 번 해야 한다의 의미가 좀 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신은 펼쳐야 합니다. 이런 의미이죠. 뭘 펼치냐면 당신의 옷자락을. 자, 이 카나프는요, 날개라고도 보통 번역을 합니다. 근데 사람에겐 날개가 없기 때문에 옷자락이라는 표현이 더 맞겠죠? 당신의 옷자락을 펼쳐야 합니다. 자, 위에, 뭐 위에 펼쳐야 되냐면 당신의 여종 위에 당신의 옷자락을 펼쳐야 합니다. 이건 뭔가, 뭔가 지금 의도하는 바가 있어요. 어, 갑자기 옷자락을 펼치는 건 약간 보호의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옷자락을 펼쳐야 한다고 말하는가? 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제 뭔가 룻의 의도가 등장할 것 같은데요. 고엘, 칼, 분사, 남성 단수의 구속자입니다. 여기 기업 무를 자라고 보통 번역을 많이 하는 바로 그 고엘이고요. 그 다음에 아타, 당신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구속자이기 때문에 당신의 여종 위에 당신의 옷자락을 펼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보아스에게 뭔가 요구하는 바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사건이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자, 뭔가 다, 어, 이 우리 독자들은 이미 그걸 다 알 수 있겠습니다만, 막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이 삼 장을 본다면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지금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좀 받습니다. 자, 단어들을 조합해서 이 삼 장 구 절 한번 번역해 보겠습니다. 자, 개역개정은요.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 무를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자, 직역해보면요. 그러자 그가 말했다. 너는 누구냐? 그래서 그녀는 말했다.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다. 당신은 당신의 여종 위에 당신의 옷자락을 펼쳐야만 한다. 왜냐하면 당신은 구속자이기 때문이다. 자, 굉장히 뭔가 지금 룻은 뭔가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보아스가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 저희는 아마 십 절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룻기 삼 장 구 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